GTA라고 자유도가 굉장히 높은 게임이에요.
응.
이 게임에서 일어나는 사고를 이제 변호사님이 보시면 어떻게 보실지.
얘 총 들고 가 왜? 어휴!
아유,
갑자기 튀어나오면 어떡해? 보고 나가야지.
그렇죠.
에이!
아이고, 여기서.
여기 2차선. 아니, 여기 2차선 때문에 시야 확보가 안 되잖아.
네네네.
이럴 땐 천천히 와야지. 2차선 잘못했네.
네.
에이. 이거, 천천히 가, 천천히 가. 좀 빨라.
아, 400 가는데?
이거는 저 구조물에, 이거, 전봇대가 너무 낮아.
네. 네.
아, 오토바이 원래 이게 오른쪽 차로 가야 돼요.
아우토반 갔어요.
아우토반?
네.
아우토반 가봤어요?
안 가봤습니다.
여기 우리 동네 같은데.
어.
그 부산이잖아, 부산, 부산.
<laughs> 아니, 미국입니다, 미국.
미국이야?
네.
아메리카?
아메리카.
응.
네.
아니, 거기서 왜 칼치기를 해? 왜 이런 바보같이. 으악, 꽝!
아, 네, 네, 네. 그대로 걸어갑니다.
정신없지? 야, 정신없이 돌다가, 응, 야, 갈래도 거기 왜 타?
<laughs> 아.
너 과실 100%야. 너 이거 뭐야? 이건 왜 좁은